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요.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이 게임 사전 예약을 시작을 하네요. 사전 예약을 시작했다는 뜻은 오픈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인데, 뭐 영상 보신 분들 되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. 뭐 퀄리티라든지 전체적인 뭐 이제 배경이라든지 그리고 뭐 캐릭터의 컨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괜찮게 잘 나와서, 그리고 특히나 약간 와우 느낌 난다라고들 또 많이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 이 게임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 또한 뭐 와우를 즐겨 했고, 즐겨 했다? 저는 그 당시에 사실 아이온을 많이 <laughs> 해가지고 약간 아이온하고 와, 와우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했었는데, 아무튼 간에 오딘 발할라 라이징이 드디어 이렇게 사전 예약이 시작되어서 이야기해보게 되었는데, 어떤 그러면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되는지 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면은 사전 예약 한정 액세서리, 그리고 신규 전사 지원 상자, 그리고 카카오 사전 예약 한정 이모티콘을 주는데요. 여기 상자 지원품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뭐 주문서, 그리고 음식, 그리고 회복 물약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여기에서 끝나는 게 당연히 아닙니다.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친구 초대를 통해서 이제 세 명 초대하면은 이제 주문서를 이제 한, 한 장씩, 그리고 이제 다섯 명 하게 되면 세 장, 그리고 열 명 초대하게 되면은 다섯 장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요런 이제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뭐 전투에 어, 확실히 조금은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줄 것 같기 때문에 이제 얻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제 열 명 이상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 중에서 이제 세 명한테는 이제, 어, 되게 괜찮은 기가바이트 이제 노트북을 이제 추첨을 통해 준다고 하고요. 다섯 명 추첨으로는 갤럭시, 어, 이십일 그 울트라 이제 이백오십육 기가로 이제 지급이 되고, 그리고 이백 명한테는 문상 오만 원, 그리고 오백 명한테는 문상 삼만 원. 그래서 그 경품 자체는 상당히 좀 빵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좀 카카오에서 되게 밀고 있는 그런 게임이다라는 게 피부로 <laughs> 느껴질 정도로 좀 많이 이제 주는 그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오딘 공식 채널 가입 이벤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공식 채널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그 주문서를 받으실 수가 있고, 다음 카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다음 카페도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을 챙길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 이벤트로는 이제 신성 모독 테스트라고 해서 이제 그 테스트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무기 강화석 그리고 방어구 강화석을 준다고 합니다. 근데 요거 이제 준다는 뜻은 이제 무기와 이제 방어구를 이제 강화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또 요런 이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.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 드디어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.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